네, 안녕하세요. 다이렉트 중고차 김영환 과장입니다. 자, 오랜만에 제네시스 한번 갖고 왔습니다. 제네시스. 자, 이 차량은 이렇게 간단하게 설명드릴게요. 제가 가격으로 끝내버리겠습니다. 가격으로 평정해버리겠습니다. 제네시스 가격을. 차량 가격부터 말씀드리고 가겠습니다. 전국 최저가입니다. 350만 원입니다. 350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독자분들 괜찮죠, 가격? 기가 막히죠? 300만 원대 제네시스. 와, 저도 깜짝 놀랐습니다. 깜짝 놀랐어. 자, 이 차량 프로필은요, 2009년식 BH330, 연비 좋죠? 330 3300cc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등급은 럭셔리 차량입니다. 자, 차량 현재 광택 실내 클리닝 마치고 들어온 상태에 전면부 보고 계시는데 앞에 본넷이나 후드 상태 돌틈이나 스크래치 전혀 없이 아주 깨끗한 상태 보여지고 있고요. 자, 전방에 보이시는 헤드라이트 반짝반짝하죠? 반짝반짝. 왜 그럴까요? 약간의 백화현상은 아니지만 약간의 누리끼리함이 있어서 저희가 작업을 다 해놨습니다. 미리 출고할 때 해드리지 않고 미리 다 작업을 해놓고 광택을 낸 겁니다. 너무 깨끗하죠? 꼭 새 거 같아요, 라이트는. 자, 그릴 또한 손상된 거 없이 스크래치 없이 너무 깨끗한 상태 보여지고요. 대형차답게 전방 센서 들어가줘야죠. 예, 반바 쪽에 전방 센서까지 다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측면 쪽에 이제 보이시는 이제 휠 보이시죠? 휠은 이제 17인치, 예, 17인치 휠이 들어가져 있고요. 타이어는 한 50% 정도 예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외판 보실게요. 휀다, 운전석 도어, 뒷도어, 뒤 휀다까지 위에 필러 상태 한번 보시고 밑에 사이드 실 한번 쫙 보세요. 너무 깨끗하지 않습니까? 아우, 너무 깨끗해요. 야, 스크래치도 거의 없고 너무 깨끗합니다. 꼭 굳이 잡아내자면은 요렇게 붓터치한 거 살짝 살짝 붓터치한 거 여기 조금씩 있는데 그런 거 빼고는 전반적으로 깨끗합니다. 이게 블랙 색상이 관리하기가 굉장히 힘들잖아요. 광택 내는 것도 중요해요. 저희가 항상 저희 광택지 사장님한테 말씀을 항상 드리는데 무조건 광택을 좀 늦어도 되니까 최대한 잘 매겨줘서 해달라 부탁을 꼭 합니다. 검정색 차량들은. 왜냐하면 광빨이 굉장히 중요하니까요. 사이드 리피터 들어가져 있고요. 백미러 상태 괜찮습니다. 좋습니다. 자, 뒤에도 17인치 휠이 들어갔고 휠 상태는 너무 좋네요. 스크래치 없이 깨끗한 상태 보여주고 뒤에도 앞쪽이랑 마찬가지로 50% 정도, 예, 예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LED 들어간 테일 램프 보고 계신데 어디 흠집이 나거나 깨진 거 없이, 예, 깨끗한 상태 보여지고 있고 뭐 트렁크도 깨끗합니다. 트렁크도 깨끗하고 뒤에 이제 대형차답게 적재함이 크죠. 적재함 이렇게 크게 올라가져 있고, 자, 밑에 보시면은 뭐 스페어 타이어, 배터리, 뭐 공구함 세트 다 들어가져 있습니다. 클리닝 해온 상태라 너무 깨끗합니다.
뒤에 보시면은 이제 반바에 이제 후방 센서, 후방 카메라 다 들어가져 있죠. 그리고 머플러는 듀얼, 트윈으로 들어가져 있습니다. 휀다, 뒤 휀다, 앞쪽 도어, 조수석 도어, 앞쪽 휀다까지 쭉 훑어서 보세요. 위에 이제 필러, 이제 사이드 실. 이것도 전 차주분께서 전체적으로 약간 도수 높게, 여름철에는 이게 중요하죠, 썬팅이. 그래서 전체적으로 다 해주시고 저희 쪽에 이제 이건 시킨 거고요. 너무 깨끗해요. 썬팅 상태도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휠은 전체적으로 네 짝 다, 이거 휠은 제가 봤을 때 복원을 한 것 같아요. 어떻게 이 연식에 이렇게 깨끗할 수가 없을 텐데, 요거는 휠 복원을 전 차주분께서 한번 하신 것 같아요. 예, 너무 깨끗해요. 그리고 이제 외판 상태도 괜찮습니다. 너무 깨끗한데 굳이 잡자면 이렇게 이쪽에 약간 조그맣게 손톱만하게 붓터치한 흔적 있습니다. 요 정도. 근데 뭐 눈에 띄진 않아요. 2열 공간 보시고 계시는데 2열 공간도 약간의 세월감은 있습니다. 없다 그러면은 거짓말이죠. 세월감은 있는데 이제 쿠션이 찢어지거나 울거나 그런 건 없습니다. 약간의 주름 정도 있고, 뒷좌석에 보시면은 저기 이제 armrest 공간에 보시면은 이제 열선 시트란 이제 뒷좌석에 그런 기능들 다 탑재가 되어져 있고요. 도어 트림이나 우드 상태 깨진 거 없이, 흙난 거 없이, 찢어진 거 없이 너무 깨끗한 상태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1열 공간에는 이렇게 이제 운전석을 위한 편의 사항이죠. 메모리 시트 들어가져 있고요. 그리고 전동 시트, 메모리 시트, 전동 시트 다 들어가져 있습니다. 자, 시동은 이렇게 버튼 시동입니다. 버튼 시동으로 한번 걸어볼게요. 자, 요것도 보여줘야 되는데 저희가 요거는 아까워서 안 뜯었어요. 이거 찢어져서 그런 거 아닙니다. 자, 보세요. 찢어져서 그런 거 아니에요. 찢어져서 그런 거 아닙니다. 요거 그냥 떼셔도 되는데 제가 아직 쓸만하니까, 예, 요거는 시트는 떼셔도 되고 그거는 이제 그 구독자분들이 알아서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렇게 지금 에어컨 켜놓고 있는데 여름철이니까 에어컨 확인 꼭 해주셔야죠. 에어컨 상태 너무 좋습니다. 아, 너무 짱짱하게 너무 잘 나오고 있고요. 그 중요한 거 있잖아요. 곰팡이 냄새 전혀 안 납니다. 에바클리너, 향균 필터 다 교체를 해놓은 상태라 냄새 전혀 안 나고요. 쾌적합니다, 공기가. 그리고 찬바람도 잘 나오고 있고요. 자, 현재 키로수부터 말씀드릴게요. 현재 키로수가 27만 2,325km, 약 27만 킬로 정도 주행했습니다. 근데 이게 어떻게 27만 킬로짜리냐고요. 이 엔진 한번 보세요. 소리, 부조 전혀 없지 않습니까? 부조 전혀 없잖아요. RPM 떠는 거 전혀 없고. 야, 이거 관리 무진장 한 겁니다. 이거 무진장 관리했어요. 야, 진짜 이거는 제가 봤을 때 한 10, 한 2, 3만짜리? 요거랑 비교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뭐 키로수야 뭐 어차피 숫자에 불과하니까. 자, 이렇게 좀 설명을 드리자면은 이제 디지털 계기판 들어가져 있죠. 그리고 왼쪽에는 오토 라이트, 오른쪽에 오토 와이퍼, 예, 들어가져 있습니다. 핸즈프리하고 블루투스 기능 다 지원되고요. 아, 그리고 크루즈 기능까지 다 들어가져 있습니다.
자, 왼쪽에는 VDC 미끄럼 방지 센서 들어가져 있고요. 이거 핸들 조절할 수 있는 거는 요렇게 왼쪽에, 예, 이렇게 지금 보이시죠? 이렇게 들어가져 있습니다. 요거는 예, 작동은 잘 되고 있고요. 자, 위로 보시면은 ECM 룸미러 들어가져 있고요. 밑에 보시면은 two 채널 블랙박스 들어가져 있죠. 얘는 하이패스 룸미러가 아니기 때문에 여기 하이패스를 따로 이렇게 장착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뭐 굳이 뭐 사실 필요는 없습니다. 여기다 카드 껴주셔서 그냥 쓰시면 될 것 같고, 밑에 보시면은 순정 내비게이션 들어갑니다. 순정 내비게이션 이렇게 들어가져 있고요. 그리고 이제 후방 카메라 한번 볼까요? 그 띠 소리 들으셨죠? 이제 후방 센서, 후방 카메라, 예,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밑으로 보시면은 이제 auto, full auto 공조기죠. 에어컨 조절할 수 있는 오토 공조기 들어가져 있고요. 자, 블루투스 된다고 여기 써 있죠. 예, 지원됩니다. CD changer 들어가져 있고요. 열선 시트 앞쪽에 열선 시트 들어가져 있고요. 그리고 전방 센서까지 다 들어가져 있습니다. 이렇게 전반적으로 보시면은 대시보드 이제 햇빛 가리개도 이렇게 다 들어가져 있지만 전반적으로 이제 이 저 우드 상태라든지 어디 버튼 까짐 이런 거 전혀 없습니다. 핸들 그립감도 너무 좋고요. 핸들도 우드예요. 우드 핸들 들어가져 있고 그립감 너무 좋습니다. 저 깨끗해요. 그리고 이제 보시면은 뭐 센터 fascia 쪽 보셔도 어디 흠집이나 이런 거 전혀 없이 너무 깨끗합니다. 전망적으로 야, 이게 근데 300만 원대인가? 300만 원대 어떻게 이 정도 나오죠? 제가 제네시스 저희 수원에 엄청 많거든요. 엄청 많은데 진짜 저희가 그때 한번 구해달라고 그래갖고 한 400만 원대도 한번 구해준 적이 있는데 그때도 25만인가 탄 거를 구해줬는데 야, 그거 완전히 그 차에 비하면 이거는 새 차입니다. 새 차. 이걸 꼭 비교를 해보셔야 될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꼭 다른 차량들, 타 업체 차량들과 비교를 꼭 해보세요. 이 정도 퀄리티가 안 나옵니다. 너무 깨끗해요. 자, 내리셔서 엔진룸 한번 볼게요. 이제 엔진룸 이렇게 개폐해드렸는데 엔진 소리 너무 정숙하고 너무 좋죠. V6 3300cc MPI 엔진 들어가져 있고요. 밑에 덮개가 있어서 밑에 하부는 볼 수는 없습니다. 네, 이렇게 외관과 실내, 뭐 옵션 상태 이렇게 쭉 한번 살펴보셨는데요. 자, 말해 뭐합니까? 말해 뭐해. 300만 원대 준비했어요. 300만 원대. 근데 300만 원대라고 차가 부실하냐? 아닙니다. 저희 다이렉트 중고차 직접 매입해 옵니다. 상품화 과정 다 거칩니다. 다 하고 다 해서 만들어서 판매하니까 100만 원짜리든 1000만 원짜리든 5천짜리든 저희가 그 차량들을 다 만들어서 판매를 하니까 그 점은 예, 강조해서 말씀드리고 싶고요. 자, 이 차량 350만 원에 판매합니다. 이 차량에 대해서 궁금한 점 있으시면 위에 대표번호 뜨죠? 여기로 연락 주시면 조금 더 부연 설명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다이렉트 중고차 김정환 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